베트남전에서 돌아온 포레스트 검프가 존슨 대통령으로부터 무공훈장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워싱턴 한복판의 국립공원 내셔널몰에 구경 갔다가 얼떨결에 링컨 기념관 앞에서 연설을 하게 되죠. 그 링컨 기념관 바로 남쪽 요지에 1995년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공원이 들어섰습니다. 육군, 해병, 해군, 공군을 아우르는 장병들이 성조기를 향해 빗속을 행군합니다. 6.25 참전 미군 180만 명을 상징하는 19인의 용사상입니다. 그 후미에 M1 소총을 두 손으로 든 장교가 있습니다. 지난 4월 별세한 6.25 전쟁 영웅 윌리엄 웨버 대령을 모델로 삼은 조각상이죠. 그는 원주 고지 공격을 지휘하면서 하룻밤 사이에 두 번 수류탄에 오른팔을, 박격포탄에 오른다리를 잃었습니다. 그러고도 고지 탈환 임무를 완수한 뒤에 본국으로 후송됐고 1년여의 수술과 재활을 거쳐 1980년까지 복무했습니다. 그는 전역 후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재단을 이끌며 6.25를 알리는 민간운동에 앞장섰습니다. 그 빛나는 성과가 바로 한국전 참전기념공원이었습니다. 그 뒤로도 그가 꾸준히 추진해온 평생의 업이 어제 제막된 추모의 벽이죠. 그는 의회를 끈질기게 설득해 2016년 추모의 벽 건립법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런데 예산이 문제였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50억 원 출연을 결정했던 보훈처장이 문재인 정부에서 적폐로 찍히면서 제동이 걸린 겁니다. 표류하던 사업은 2년 뒤에야 다시 추진이 결정됐습니다. 두 나라 젊은이들이 피 흘려 다진 동맹의 상징마저 적폐로 몰렸던 그늘 한 자락이 추모의 벽에 드리워져 있다는 건 뼈아픈 역설입니다. 기념공원 연못을 빙 둘러친 이 추모의 벽에는 미군 전사자에 더해 한국군 카투사 전사자까지 4만 4천 명의 이름이 이렇게 빼곡히 새겨졌습니다. 미국 참전 기념시설에 처음으로 외국인 전사자 이름을 모신 것이죠. 이 역시 웨버 대령이 주장해 성사시켰습니다.
To my Korean brothers in arms and to their families, 같이 갑시다.
그는 재미 사진작가가 이 사진을 찍어서 전해주자 고마움을 표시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작가가 대령님은 이미 다 지불하셨다고 하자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여러분이 빚진 것은 없습니다. 북쪽 동포들에게 자유를 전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의무입니다. 어제가 6.25 정전 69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한국전 기념공원을 길게 가로지르는 벽화 끝부분, 거기 새겨진 글을 다시 마음에 새겨봅니다. 7월 28일 앵커의 시선은 자유는 거저 주어지지 않는다 였습니다.